자, 지금까지 묵혀뒀던 게임 다시 꺼내보겠습니다. 그 백, 그래도 게임 깨야지. 아유, 이게 내가 근데 안 낀 게임이 몇 개 있을 텐데, 우선 리듬 천국은 내가 지금 올리고 있고, 올릴 거고, 이거 안 깼고, 그 카마이다치의 밤. 아, 근데 그건 진짜 그냥 접을까? 가자. 이거는 시간 제한이 있는 컵이에요. 근데 무슨 시간 제한이 있다고 해서 무슨 겁나 어렵지 않아. 그냥 한, 딱 무주라에 가면? 아, 무주라에 가면보다 훨씬 쉬워. 잠깐만요. 어, 사. 뭐 이 정도도 괜찮을 거야. 어쨌든 가자. 아, 요요 먹을래. 가자. 가자. 약간 렉 걸리는 것 같다. 됐어? 아, 아파. 씨. 이거. 어우. 아, 야, 이게 왜 맞아. 어쨌든 시간 제한이 있기 때문에 빨리 가겠습니다. 얘는 그냥 버티면 돼요. 이거 이야기상으로 아마 그냥 자동으로 스킵 될 텐데 얘 죽여도 되고. 오. 아, 옛날에 저희 커비, 어, 아, 나 요요 잃어버렸어. 옛날에 방금 그게 커비 그 대시 기술이었는데, 대난투에서. 근데 이젠 바뀌었지. 그 불꽃 대시로 바뀌었지. 어, 포도가든 가자. 아, 윙. 오우. 커비 게임 되게 오랜만에 해봐, 나. 요즘에 막 마리오, 쓰리디 마리오하고 막 동키콩 컨트리 같은 거밖에 안 해서 이거 커비 게임을 되게 오랜만에 해봐요. 대시, 대시. 이렇게 계속 무적 타임을 이용해서 발라줍시다. 버려. 가자. 파이터가 더 좋아, 윙보다는. 죽방. 어퍼컷 안 맞았네? 아, 어퍼컷. 아니, 왜 안 죽어? 빗 맞았어. 어어, 물고기. 어, 크래쉬, 크래쉬. 튀어, 튀어. 오, 바람, 바람. 여기 바람 불어서 이렇게 가는 거예요. 자. 아, 아, 못 먹었어, 이씨. 아, 여기 잘해야 돼. 여기 잘못하면은 바로 죽거든요. 여기 즉사예요. 이게 끼어가지고 잘해야 돼.
여기가 아니었나? 딴 데였나? 됐다. 여기 맞았던 것 같은데? 직사하는데. 오우씨, 위험해. 아, 여기 맞아. 여기 직사하는데 맞아. 여기 아마 스톤이 나올 텐데, 어, 스톤. 직사하는데 맞아요. 조심해야 돼. 어, 이, 이쪽 부근. 어, 잠만, 나. 아, 근데 뛰어야 돼, 뛰어야 돼. 슬라이딩. 오, 야, 위험했다. 죽을 뻔했어요. 빨리 튀어. 어, 뭐 쓸까? 얘 쓰자. 방금 화면 깨진 거 뭐야? 에미 로르야. 폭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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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폭탄. 이렇게 하면 엄청 빨리 죽일 수 있다는 거. 나는 폭탄 데미지를 안 입기 때문에. 아마, 어, 하나 더 있지. 다시 이렇게 하고. 어, 하나 죽였고. 아, 이건, 이건 못 죽여. 저 가시는 못 죽여. 이 벌레들까지 다 방어할 수 있는데, 가시는 못 죽이기 때문에. 가자. 아마 격추당하겠죠? 숭. 와, 저거 맞고 안 죽는 게 신기하다. 씨. 어. 아유, 아유. 아, 파이터. 아, 안 돼, 안 돼. 아, 그냥 봄 쓰자. 파이터 귀찮아. 아, 마이크 죽였네? 됐어? 그냥 가. 카피, 카피. 아, 파이터가 더 좋긴 하네. 여기선. 아, 그냥 무시해, 무시해. 다 무시해. 다 무시하고 가, 그냥. 아, 여기 막다른 길이네. 아우. 태시, 어. 너도. 아, 이걸 맞네. 어, 커터, 커터. 커터가 더 좋아. 마이크 꺼져. 아, 해머다, 해머다. 빨리 죽어. 아, 아파. 그만 때려. 한 마리나 죽어라. 아, 죽었다. 먹었어, 먹었어. 죽여, 죽여, 죽여. 죽빵. 얘 아마 체력 회복템을 줄 거예요.
어, 저기 맥스토마토 있잖아. 먹고 얘도 한번 가보고. 뭐 별로 쓸모없네. 해머가 더 좋아. 아유, 모아이. 튀자, 튀자. 아, 너, 너가 그걸 왜 먹어, 씨. 커터가 더 좋은데. 아, 여기 휠로 가면 되는 데구나. 근데 뭐 됐어. 그냥 이렇게 가도 돼. 어? 어, 해머, 내 해머, 씨. 어, 사천사백? 아, 이거 터트리면 안 되겠죠. 딱 봐도. 밑에 용암이 다 올라올 것 같으니까. 어, 저기, 저기 비행선이다. 죽이고. 아, 아파. 너도 죽어. 먹고. 죽고. 아, 불. 아, 얘 죽이면 안 됐었나? 아, 상관없다. 어차피 해머로도 불 붙일 수 있지. 이렇게, 이렇게 불을 붙이는 겁니다. 가자. 메타나이트의 비행선으로. 아, 뭐야. 다이나블레이드 만나러 간 거였네? 아, 근데 진짜 실제로 저러면은 또 맞았어. 다이나블레이드가 떨어져요. 어, 아, 아파. 잠깐만, 잠깐만. 저거 먹어야 돼. 아, 예, 그냥 스톤 먹을래. 스톤이 더 좋아. 빨리 가자, 빨리. 가자. 아유, 죽는 데구나. 길이 아니었어. 타이어맨 죽을라 하는데? 뭐 죽어도 상관없어. 나 헬퍼 있는 거 별로 안 좋아해. 아파, 이씨. 너나 죽어. 아, 뭐야. 아, 변신. 잘못했어. 사실 이거 먹는 게 더 빠르긴 한데. 근데 뭐 능력이 있으니까 우선 능력으로 주의했습니다. 뭐야, 하나 더 있어? 안 되겠다, 이건. 능력 말고 그냥 먹을게요. 먹는 게 더 빨라.
어떻게 하는 거더라, 여기? 아, 여기가 아니구나. 딴 데구나. 좀 죽이고, 이게 아마, 아, 야, 뭐 하는 거야, 씨. 알렸어. 여기 아마 엘리베이터가 올 거예요. 어, 올라, 오잖아. 죽이고, 이렇게 하고, 가자. 어휴, 아이씨. 죽어, 죽어, 죽어. 아파. 어, 끝. 죽고. 옛날 돼지가 아니라 이게 슈퍼 패미콤에서는 딴 거였던 것 같은데. 됐다? 어, 맥스토마토 먹어야지. 가자. 이게 뭐더라, 보스가? 아, 얘, 아, 아파, 아파, 잠깐만. 큰일 났다. 이렇게 베어버립시다, 빨리. 그냥 위에 있는 얘를 빨리 죽이면 돼. 이렇게. 빨리 처리를. 아, 아파. 어, 뭐야. 헬퍼가 죽였어. 이렇게 메타나이트 비행선이 하나 터지고. 가자. 갈수록 시간이 늘어나요. 그리고 이게 아마 이게 침략을 막기 위해서니까 이게 비행선이 파괴될수록 아마, 오, 뭐야, 시간이 늘어날 거야. 빨리 튀자. 워프스타. 아유, 아유. 이렇게 뚫고. 아마 슬라이딩으로도 뚫릴 거야. 그, 이거, 아, 이때는 안 나가네. 쿼터에서 안 나가네. 일반 상태 때 나가는데. 어우, 위험해. 어, 맥스토마토 먹고. 뭐야, 쟤. 안 돼, 아파. 베어. 어, 죽였다. 가자. 타고. 또 터지겠죠. <laughs> 다 터져, 아주 그냥. 원래 옛날 이게 그, 이렇게 애니메이션으로 나오는 게 아니라 슈퍼 패미콤에서는 그 슈퍼 패미콤 게임 그래픽으로 나왔을 거야. 내가 그 기억이 잘 안 나. 게임 깼었는데 한번.
튀자. 여기 아마 뭐 따라올 텐데. 아, 여기가 아닌가? 딴 데인가? 뭐 어쨌든 가자. 여기가 아닌가 보네. 딴 데인가 봐. 아, 커터가 더 좋아. 오, 너, 아이, 근데 스톤이 왜 사라졌어, 씨. 됐다. 그냥 가자. 뭐 따라오긴 하네. 헤비 랍스터. 튀어, 튀어. 어, 이렇게 부수고. 전함 다 부수고 있어요, 지금. 지금 얘가 지금 전함 내부를 다 부수고 있는 거예요. 이제 얘랑 싸워서 이기면 됩니다. 아이씨, 맞았어. 아, 이게 닿네. 너 좀 제대로 해봐, 헬퍼야. 아. 아, 이게 왜 다 다? 아, 큰일 났다. 능력이 없어. 너 죽어. 아, 무적 상태를 이용해서 탈출하려고 했건만. 설마 이거 나 죽냐? 여기서 죽진 않겠지, 설마? 어, 잠깐만. 잠깐만, 설마. 설마, 설마 뒤지는 건 아니겠지? 우선, 우선 뿌려, 뿌려, 뿌려. 아, 이겼다, 이겼다. 다행이다. 너무 비벼댔다. 잘해, 그냥 커터로 원거리에서 죽일걸. <laughs> 다 떨어지겠네. 아, 이런. 어우, 잘 떨어졌다. 오씨, 나 방금 키 헷갈려서 죽을 뻔했네. 공격을 썼어. 점프를 썼어 했는데. 칼 먹고. 밑에 이게 스토리가 보여. 되게 재밌어, 이것도 읽어보면. 왜 공격 버튼이 안 눌려, 방금. 슈플렉스 쓸래.
이렇게 빨리빨리 가는 겁니다. 슈플렉스도 되게 좋은 능력인데 잘 써야 돼. 근데 어려워가지고. 이게 내가 옛날에 이거 격투왕에게 마스터 얘로 깬 적이 한 번 있어. 딱 한 번이긴 한데 슈플렉스로 깬 적이 한 번 있어요. 좋아, 이게 잘 쓰면 진짜. 겁나 위력이 세가지고 애들 엔간한 건 다 한 방에 치우고. <laughs> 되게 다채로워 기술도. 어, 이렇게 죽방. 아, 맞았어. 근데 여기는 아, 아니다. 이거 슈플렉스를 쓰자. 쓸, 쓸게요, 슈플렉스를. 여기 이렇게 레이저를 야야 이쪽 봐, 이쪽. 어, 이렇게 맞추는 겁니다. 아, 뭐 하는 거야 나. 반대쪽으로 넘어와 버렸네. 어떻게 나. 살려줘. 넘어와 버렸어. 어, 이렇게 그냥 점프로 피해주면 되죠. 아, 뭐, 왜 맞았어 방금. 티배깅을 너무 해서 맞았나? 이렇게 슈플렉스는 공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잘못했어. 아, 지금 그 저 헬퍼가 도움이 안 돼. 자꾸 시선을 분산시켜. 이렇게 또 맞추고. 이렇게 계속 밟으면서. 아, 잘못했다. 아, 됐다, 됐다. 이거 끝났어요. 딸랑. 다음 컷신으로 넘어가. 펑. 다, 다 무너진다, 야. 씨. 그래, 빨리 탈출해. 어, 스톤. 나도 먹을래. 난 안 줘. 빨리 줘. 어, 줘야지. 스톤이 진짜 좋은 능력이야. 아야, 씨. 아, 얜 또 뭐야, 씨. 오! 우와, 방금 죽을 뻔했다. 이제 살았네. 어떻게 해서. 또 잘못하면 여기서 깔려 죽어요. 여기 끼어가지고. 어이, 위험했다. 오, 진짜 위험해.
올라가서 아, 뭐야, 안 빨아들였네? 됐다. 그냥 얘 스톤으로 죽일게요. 얘는. 아니다. 스톤으로 죽이지 마. 그냥 빨아들여서 죽여. 어차피 이거 메타나이트랑 칼로 싸워야 돼. 스톤 버려. 계속 스폰데 왜? 끝. 잘 먹었수다. 시간이 별로 없네. 어, 커터 주는데 쓸모가 없어요. 왜냐하면은 어차피 칼로 싸우기 때문에. Get it. 좀 어렵습니다. 어, 깜짝이야. 오, 잘해야 돼. 오, 어휴. 어예, 돌 죽는다. 아, 안 돼, 아파. 잠깐만, 잠깐만, 이거. 와! 너무한걸? 이걸 죽네? 이걸 죽는 건 정말 너무하구만. 근데 사실 방법은 있어요. 이거를 바로 버리고 칼로 안 싸우면 돼. 커터로 싸우는 게 더 편해요, 사실. 원거리 견제를 할 수 있으니까. 원거리에서 계속 때리면 되거든요. 아까 깨는 게 좋았는데. 아, 아파. 아, 이게 여기까지 닿네. 참, 이것도 씨. 세긴 세, 확실히. 해머로 하면 진짜 엄청 빨리 죽는데, 얘도. 해머가 진짜 세가지고. 아, 이거 피했어야 했는데. 아니, 이걸 왜 맞아. 빡친다. 아이고, 큰일 났네. 어야야야, 나 죽는다! 너나 죽어. 아이, 뭐야, 이걸 막았네? 어? 로드. 아, 죽어라. <laughs> 원래 이렇게 하면 됐었는데, 씨. 이걸 이틀을 하네. 뭐 됐다? 삼트지 정확히. 왜냐, 한 번 더 죽었는데 세이브 로드 했으니까. 어쨌든 끝났어요. 이제 마지막입니다. 탈출하는 거.
타이어맨이랑 같이 탈출하는 겁니다. 이거는 좀 외워야 돼요. 점프하는 걸 외워야 돼. 아, 이거 점프를 해야 되는데 늦으면 터져서 죽어요. 아, 뒤지게 어렵게 만들어놨어. 가자. 끝났어요. 엔딩. 터진다. 터지는 게 아니라 침수했다. 침수. 길 물어보려다가 전함 하나를 부셔먹는 커비. 이걸 왜 보여주는지 모르겠어. 저 밑에 저거를. 그냥 보여줄 거 없어서 보여주는 것 같아. 아이스 칠리. 슈플렉스 진짜 좋은데 한번 제대로 써보고 싶다. 끝났네. 이제 다음에는 은하수의 꿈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우선 여기서 녹화 종료 끝.